예, 저희 동성화학은 천구백오십구 년 공장을 설립하였습니다. 주로 신발용 에나멜 공장을 설립하였고, 저희 회사를 어, 세계화시키기 위하여 현지 공장을 만들었습니다. 먼저 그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에 공장을 설립하였고, 중국 광저우에 공장을 설립하였습니다. 이어서 이천 년대에는 베트남에 저희 현지 공장을 설립하여 동성화학의 세계화에 기여했습니다. 동성화학은 이번 전시회에 두 가지 테마를 만들었습니다. 먼저 케미컬 솔루션 파트에 대해서 소개드리겠습니다. 케미컬 솔루션 파트는 고속 성형 복합 재료를 출품하였습니다. 고속 성형 복합 재료는 기존에 사고, 사용하고 있는 철의 무게를 삼십 퍼센트 이상 경량화시키고 작업 속도를 일 분 이내로 간편화하여 생산성 향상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생산하고자 하는 최종 제품은 자동차의 본네트와 같은 철판이 사용되고 있는 부분을 저희가 사용하는 탄소, 고속성형 탄소 복합 소재로 대체하고자 합니다. 두 번째로 저희가 만들어진 주제는 그린 파트너입니다. 동성화학은 천연 피혁에 버금갈 만한 새로운 합성 피혁을 제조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합성 피혁 원료는 국내외 세계 유수기업에 판매되어 그린 파트너로서 그 위상을 제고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저희 제품은 이와 같은 그 제품을 보다 친환경적인 물로 만든 수성 우레탄을 개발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물로 만들어진 수성 우레탄 역시 용제의 문제를 적극적으로 대응하여 친환경 제품으로서 세계적인 제품으로 확대 발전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동성화학은 용제를 사용하지 않는 새로운 형태의 발포 제품을 통하여 새로운 비즈니스 영역을 개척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까지 글로벌 넘버원 제품 세 개 이상을 가지고자 하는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를 위하여 저희 전 사원들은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